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상장을 한 박셀바이오가 투자자들의 관심을 집중받아 급상승하였습니다. 박셀바이오는 항암 면역 치료제를 연구 개발하는 바이오텍 회사로 이십 년 국내 주식시장에 신규 상장된 총 구십삼 개 기업 중 주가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이력으로 새해 들어서도 증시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천십 년 이월 십팔일에 설립된 박셀바이오의 소재지는 전남 화순입니다. 전남 화순하니까 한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주차장 갑질 사건으로 세간의 이슈가 되었던 사건이 기억나기도 하네요. 아무튼 전남대학교에서 스핀오프한 벤처기업으로 면역 시스템에서 높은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대표적인 구성요소로 파이프라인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각종 항암 면역 치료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고 동물용 항암 면역 치료제인 박스루킨 십오까지 항암 면역 전반을 아우르는 제품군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곳입니다. 최근 임상 결과에 따르면 현재 간세포암 치료요법 중 가장 효과가 우수한 세포치료제를 개발하였는데 임상 이상 완료 후 조건부 승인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상업화가 가능할 것이라고 하고 각종 치료제가 글로벌 임상을 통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기대하면서 주가 상승을 견인하였습니다. 또한 동물 전용 항암 면역 치료제를 개발 중으로 조기 상업화가 가능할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상장 직후 이슈를 받은 박셀바이오는 상장 진입 전 수요 예측 실패로 인해 공모가가 굉장히 낮게 책정되었는데 공모 규모가 이백구십오억 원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쉬움 속에서 상장했던 박셀바이오는 단 두 달 만에 주가가 열다섯 배 상승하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개발 중인 간암 치료제의 임상 결과가 주목을 받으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몰렸기 때문입니다. 또한 보통주 일 주당 신주 일 주를 배정하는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공시하면서 주가가 치솟는 결과를 내보였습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 발행한 박셀바이오 보고서에 있는 재무제표를 보면 영업이익 마이너스, 유동자산보다 유동부채가 더 크며 부채 비율 또한 높았습니다. 유동자산은 짧은 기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을 말하는데 유동부채는 일 년 안에 갚아야 하는 부채를 말합니다. 일 년 안에 갚아야 할 부채가 유동자산보다 높으면 투자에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재무제표상의 박셀바이오도 투자 매력이 좋은 기업은 아닌 듯합니다. 같은 섹터의 바이오주 셀트리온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점차 증가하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이오주는 변동폭이 다른 종목에 비해 심하니 재무제표는 꼭 확인하고 위험을 인지하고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박셀바이오는 실적에 비해 주가가 빠르게 급등하여 투자 위험 종목으로도 여러 번 선정될 만큼 과열된 시장입니다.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는 있으나 테마성 장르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추천하는 종목들이 아닙니다. 판단은 여러분이 직접 하는 것이지만 바이오주는 주목받는 이슈가 사라지면 어느새 비눗방울처럼 터져버릴지 모르니 항상 투자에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